자, 그런 부분들 저희 수일 내로 여러분들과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겠습니다.
설명하는 거 들으세요. 자, 설명하는 거 들으세요. 설명하는 거 들으세요. 자, 설명하는 거 들으세요. 단속하러 나온 게 아니라 다른 차들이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고 있잖아요. 신고가 계속 떨어진다고요. 자, 뒤로 물러나세요. 인도 위로 더 올라가세요. 인도 위로 더 올라가세요. 버스 두 대 위쪽으로 안전한 데 올릴 거예요. 인도로 들어가세요. 인도로 들어가세요. 버스를 안전하게 두 대 올릴 거예요. 인도로 들어가세요.
이제 직접 나와서 감독님이 사과를 하는 걸로 합시다. 일단 들어봅시다. 일단 들어요.
들어요. 뭐라 들어봅시다.
이번 사태가 벌어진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그거는 이틀 뒤에 간담회를 통해서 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죄송한지.
예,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기성용 선수의 의미는 알고 계세요? 서울팀의 기성용 선수의 의미. 질문 감독님의 생각은
그거는 간담회 할 때 말씀하시죠.
자, 저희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간담회 하신다고 하셨으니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얘기해 주세요.
잠시만요. 자, 대표님.
여기
예,
우리 아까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일단 오늘은 그렇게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대로 일단 사과는 했으니까 이틀 뒤에 하는 걸로 아닌가요? 아까 얘기가 돼가지고.
아까 동의를 얻는 과정을 좀 거쳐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나눴고 지금 감독님 다시 나오셔서 사과를 드렸고 사과하셨고, 물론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고 각자마다 다 주장하는 바가 다 있으실 겁니다. 마음 상하신 부분들은 다 비슷하겠지만 저희를 좀 보내주시고 믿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론트들은 버스 간담회 남아 있을 거니까 간담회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과 서로 논의를 통해서 좀 최대한 의견을 잡아보고 모레가 내일이 됐건 모레가 됐건 그게 잡히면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팔 조심해, 팔, 팔, 팔.